그래서 굳이 비교, 지금 비교를 잠깐, 잠깐 디테일하게 아니고 잠깐 해드렸는데, 그 일 인치 센서 들어가 있는 파나소닉 엑스 이십. 근데 요즘에 봄 되니까 행사, 네, 행사 하잖아요.
네.
이제 사월 삼, 사, 오 계속 진행될 거란 말이에요. 겨울에는 잠깐 이제 쉬시니까. 근데 그때는 그분 이제 무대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셨던 게 소니 제트 구십, 제트 백구십 이런 모델을 많이 찾으셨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파나소닉에서도 엑스 이십이라는 모델이 있다. 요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제트 구십이랑 에이엑스 칠백이 항상 그게 부족하다는 얘기는 좀 하셨어요. 줌이 광각 열두 배, 스물네 배.
얘는
네, 광각 스물네 배니까요. 줌이 모자르시는 건 없을 거예요. 그러면 행사장 앞이나 중간에서 찍으실 거를 뒤에 가서 찍으셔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무대 영상 찍으시는 거면은 막 왔다 갔다 안 하거든요. 거의 줌 픽 해놓고 쓰시기 때문에, 고정해놓고 찍으시기 때문에 엑스 이십 일 인치 센서에 광각 스물네 배 줌이다. 네. 근데 C타입 단자는 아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용량 배터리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씨엑스 이십, 어, 이공오공에 비해서 C타입으로 바뀌었다. 네, 제가 사실 물어봤어요. 뭐 바뀌었냐? C타입으로 바뀌었다. 근데 외형이 조금 더 작아졌다. 근데 전 잘 못 느끼겠던데. 작아졌는지 잘 못 느꼈어요. 근데 메리트 있는 건 의외로 C타입? 이거 메리트 있어요. 이거 대용량 배터리 되게 비싸요. 이십 몇만 원 나올걸요? 삼십 몇만 원인가 이십 몇만 원 나올 이거 하나면 끝이니까. 네. 이걸로 하시면 열 시간 이상 촬영하실 수 있거든요. 안정적으로 영상 찍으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엑스 천육백, 씨엑스 이십이랑 차이가 마이크 핸들 달려있다, 없다. 근데 오케스트라 찍으시는 분들도 오시거든요. 그러면은 거기 소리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럼 이제 엑스엘알 마이크 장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메리트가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만약에 선생님들께서, 어, 학원 선생님들께서 인터넷 강의 하신다든가 그러면 그냥 무선 마이크 쓰면 되거든요. 네. 무선 마이크 쓰시면 되기 때문에 엑스엘알 마이크가 있냐 없냐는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바디는 엑스 천육백이나 씨엑스 이십이나 별 차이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인터넷 강의 학원에서 쓰실 때는, 때는 전기 콘센트 그냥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뭐 C타입이냐 그냥 디씨 뭐 동그란 타입이냐 아답터 타입이냐 그것도 별 상관이 없죠. 근데 외부에서 찍으실 때가 문제인 거죠. 네, 이렇게 하시고.